명나라를 청나라가 박살낸 게 아닙니다. 절대로. 이자성의 난이 시작됩니다. 1616년 후금 금나라가 건국돼요. 근데 이걸 후금이라고 하는 거야. 왜냐면 송나라 때 금나라가 있잖아. 얘네도 금나라야. 헷갈리잖아. 그 얘네 다음에 후에 생긴 금나라다 해서 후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이름은 똑같은 금나라였어. 이 금나라도 여진족의 나라예요. 누르하치의 여진족 금나라가 또 재탄생됩니다. 후금 탄생하자마자 명나라랑 조선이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하죠. 당연히. 이거는 나중 얘기야. 원래 처음에는 금나라가 원래 이 정도 영토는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이 영토는 후금이 명나라를 집어삼키기 직전의 영토예요. 자, 어찌됐든 금나라가 이제 탄생을 했어, 여기에. 명나라가 저거 보자마자 어? 니네 조공 덜 바쳐라. 자, 여기서 이제 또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 계속해서 주구장창 얘기하는 동아시아만의 특수한 외교관계와 조공무역이 얘기가 나오는데, 조공을 왜 덜 바치라고 했을까요? 이쁘지도 않은데. 당시의 조공의 의미가 뭐냐면 A 국가가 중국 대륙에 조공을 바쳤어. 그러면 명나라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 조공 행렬을 백성들한테 보여줘요. 행렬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길이. 그럼 백성들이 우르르 이제 서. 봐, 이제 그거를. 행렬이 이렇게 와요. 이제 명나라 황궁릉으로 가는 길이야. 그럼 이제 백성들이 와, 역시 우리 천자 황제한테 저 싸다 바치러 이제 쟤네들 오네, 이런 소문이 막 돈단 말이야. 그리고 얘네가 가. 이제 갈 때 더 많아. 와, 우리 천자께서 쟤네들 이제 오랑캐 새끼들 저 무지몽매한 것들 불쌍하다고 또 엄청나게 많이 내려주셨나 보네. 이거를 보여주기 위한 언론 플레이가 일단은 있었어요. 첫 번째로. 둘째론 이렇게 조공무역에 혜택을 줌으로써 개기지 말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제 두 가지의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건 조공무역이라고만 평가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단어가 되게 이상한 단어예요. 조공무역은 무슨 조공무역이야. 이 두 가지가 같이 담겨 있는 건데 어떻게 조공무역이라고 단어를 만듭니까? 이득을 봤을지언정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자, 어찌됐든 그래서 금나라한테 명나라가 조공을 덜 바치라고 얘기한 거죠. 바친 만큼 많이 주는 거니까, 바친 거를 덜 바치면 덜 줘도 되는 거니까. 명나라의 어떤 그 당시의 관료들은 여진족의 누르하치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어차피 얘네는 오랑캐들이라서 지식도 부족하기 때문에 얘네는 농사도 제대로 지을 줄 모르고 항상 바치던 그 조공을 얘네가 바친 거에 따따블로 식량이고 뭐고 우리가 보내주던 거, 그거 아니면 얘네는 개박살 날 거다. 얘네들의 경제의 대부분을 우리 명나라가 주던 조공에 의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얘네는 자멸을 할 것이다라고 본 거예요. 아니지. 경제가 안 좋아지고 먹을 게 부족해졌으니까 누르하치와 여진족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쉬브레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지네? 빨리 다 같이 조져서 여기 먹어가지고 약탈하고 우리가 식량을 얻어내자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자기들이 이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니까 그냥 쳐들어가요. 그냥 싸그리 짝짝. 안 쳐들어가면 자기들 굶어 죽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간 거야 그냥. 그렇게 여진족을 통합한 누르하치가 7가지의 큰 원한이라는 게 있어요. 아무튼 그런 거 적어가지고 전쟁명분으로 삼고 1618년 4월 13일 명나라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자, 앞에 뭐라고 했어요 제가? 만력제가 1620년에 죽어요.
이 양반이 1620년에 죽어. 근데 1618년 4월에 누르하치가 선전포고했댔죠. 그럼 이 양반 죽기 전이거든요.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 만력제 일 안 한댔죠. 신하들이 누르하치가 선전포고했다고 대비를 해야 된다고 만력제한테 보고를 하는데 나라꼴 개판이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만력제 때 3대의 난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3대 전쟁. 임진왜란 터지기 전부터 이제 명나라 장수들이 쿠데타 일으켰고, 임진왜란 터져가지고 또 명나라가 조선 엄청나게 지원해줬고, 임진왜란이 아직 딱 끝나지도 않았는데 또 쿠데타 일어났었다고 얘기 드렸죠 아까. 그죠? 근데도 이 인간은 일을 안 해 제대로. 지 무덤 짓는데 돈 탈탈 쓰고 사치 향락에 돈 탈탈 쓰고. 1600년대 초에 명나라의 도적대가 수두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게다가 1628년대잖아요. 중국 대륙에서 대기근이 터져요. 당시에 역사서에 보면은 부모가 죽어서 고아가 된 애들이라던가 혼자 돌아다니던 사람들이 성문을 나가면 소리 없이 사라진다. 사람의 뼈는 말려서 땔감으로 쓰고 사람의 살은 삶아 먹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개판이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일이 터집니까? 백성들 살기 힘들 때 뭐 일어나요? 난 터지죠? 명나라를 청나라가 박살낸 게 아닙니다. 절대로. 이자성의 난이 시작됩니다. 이자성 명나라의 군인이었어요. 근데 월급도 제대로 안 나오고 보급도 안 나오고 그런 거야. 그래서 이자성이 이제 하급 군인이었거든. 그 지랑 비슷한 이제 하급 군인들을 모아서 쿠데타를 일으키는데 문제는 얘만 일으킨 게 아니에요. 여기서도 쿠데타, 여기서도 쿠데타, 여기서도 쿠데타, 여기서도 쿠데타. 명나라 사방팔방에서 쿠데타가 일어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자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명나라 멸망 이자성을 보면은 이자성의 난만 일어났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아니야. 그냥 난이 사방에서 일어났는데 그 중에 세력이 가장 커졌던 게 이자성의 난인 거야. 이자성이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근데 소규모였어. 근데 당시에 더 큰 그룹이 있던 거야. 이자성 말고 다른 쿠데타 그룹. 훨씬 더 규모도 크고. 그러니까 이자성이 거기에 들어가요. 근데 들어갔는데 이자성이 농민 쿠데타 세력의 임원급이 돼요. 왜? 군인 출신이잖아. 군인 출신이니까 그 농민 쿠데타 세력들은 백성들끼리 그냥 뭉쳐서 만들어진 세력은 군통솔이라던가 전략을 잘 못 짜는 거야, 이 양반들이. 그래 이자성이 군통솔도 잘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임원급까지 올라가요. 전략 같은 것도 세우고. 그러다가 이제 이자성이 결국에는 리더십을 발휘해가지고 그 농민들의 백성들의 난에 짱을 먹어. 이자성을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진 거죠. 당시 이자성이 포퓰리즘 끝판왕이었어요. 농지를 공평하게 배분하고 소득이 낮으면 세금을 낮춰주겠다. 뭐 좋은 정책이죠. 농민을 괴롭혀온 지주와 부자들의 재산을 몰수해서 여러분께 나눠드리겠다. 상인들에겐 세금도 면제해주겠다. 공약을 걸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당시 명나라 말의 백성들의 지지를 받습니다. 그렇게 사실상 이자성이 진짜 나라를 세워요. 대순! 대순! 베이징이 수도였거든요. 명나라 수도가 당시에. 그 베이징까지 확실하게 함락시키고 명나라를 멸망시킵니다. 그렇게 이자성이 세운 나라 대순이란 나라가 나와요. 순대의 반대죠. 대순이란 나라가 세워져. 그리고 이자성 셀프 황제 됩니다. 아직 남은 게 있죠. 얘네 남았잖아. 금나라. 금나라가 이제 이름을 청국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여진족의 청나라가 이미 이자성이 베이징 먹을 때부터 들어서 있었어요. 이자성이 북경을 먹었을 때가, 베이징을 먹었을 때가 1644년입니다. 지금 이거 지도 언제죠? 1645년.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다는 거겠죠? 이쯤 되면 여기서 머리를 박으세요. 이미 1637년에 인조가 청나라 태종 앞에서, 홍타이지 앞에서 머리를 박죠. 인조 머리 박은 이후에 벌써 8년의 시간이 흐른 겁니다. 저 지도가 지금. 근데 이자성이요, 선민사상에 너무 빠져가지고 좋은 성군이 되려고 했을진 모르겠지만 이자성의 주변 군대들이 너무 오합지졸인 거야. 이자성의 군대가 선민사상에 너무 빠져가지고 자기들이 고로 법이라면서 베이징 함락하자마자 엄한 베이징 사람들의 돈이고 뭐고 삥을 뜯어요. 이자성의 난을 일으킨 우리는 어마무시한 도덕 그 자체, 윤리 그 자체, 우리가 진리, 우리는 착한 사람, 혁명군대 개쩌는 사람. 그 지랄하면서 갑자기 들어가자마자 엄한 베이징 사람들, 시민들 그냥 돈 삥 뜯고 막 그 지랄 떨어 막. 자기들이 잘났고 자기들이 위대한 선민의식이 생기고 혁명군대고 이러면은 지들이 하는 짓거리가 다 옳은 줄 아는 착각에 빠져요, 사람이. 이게 쟤네들이 저런 게 아니라 인간이란 존재가 그 정도로 나약하고 좆도 안 돼. 그래서 인간은 굉장히 많은 교육과 사회화와 어떤 그 강력한 어떤 그 자기 절제 수단을 가지지 않는 한 지들 꼴리는 대로 살다가 뒤져. 그래서 인간은 아주 강력한 자아성찰을 생활화해야 돼. 아무튼간에 이자성이 베이징을 먹긴 했는데 청나라는 코앞에 있고 지 군대들은 여기서 개삽질하고 앉아있고 이제 이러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근데 여기 보면 지금 산해관이라는 데가 있어. 산해관. 현재 중국 친황다오예요. 자, 여기 보면은 랴오닝성 요 끄트머리에 여기 텐진 바로 그 베이징 바로 코앞에 여기 친황다오라는 데가 있어. 여기에 이제 산해관이 있던 거예요. 이 코앞까지 지금 후금이 와 있다는 거죠. 베이징을 먹으면 어쩔 건데 이자성이. 코앞에 지금 산해관까지 지금 청나라가 와 있는데. 근데 지금 이 상황이면 이자성의 군대가 빨리 베이징 시민과 주변에 있던 민심을 얻어서 군대를 더 끌어 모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민심 개털되게 아까 뭐라고 했어요? 선민사상 빠져가지고 약탈하고 삥 뜯고 그지랄 떨고 있었다. 이미 청나라는 저 산해관 코앞까지 오고 있었고, 저 산해관, 당시 산해관을 지키고 있던 오골계 오삼계한테 연락을 합니다. 산해관에 있던 명나라 장수예요. 저 오삼계한테 연락을 해. 나 이자성 새로운 대순이라는 새로운 국가 혁명을 이룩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자네가 산해관에서 열심히 싸워달라. 같이 우리 새로운 국가의 미래를 열자. 이러면서 회유를 해요. 오골계 오삼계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 <laughs> 지랄하네. <laughs> 미친놈인가? 코앞에 청나라가 와있고 어디서 무슨 하급 무관 출신이라는 이자성이라는 애가 농민들 군대 거의 뭐 통솔도 안 되는 애들 데려와가지고 대순이라는 나라를 세웠다는데 쟤한테 대가리 숙이고 들어가봤자 내가 저 나라에서 뭘 해먹을 수 있을까? 바로 후금 청나라에게 문 활짝 열어줍니다. 그러자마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1635년이거든요. 근데 1644년이나 1635년이나 별 차이 없었는데 1644년 이후에 바로 1, 2년 만에 이지랄 납니다. 아래쪽에 중원 요 강남이라고 하죠. 강남. 요쪽까지 지금 뚫고 내려간 거 보라고 이거. 근데요, 이 당시에 이렇게 지금 개판 나잖아요. 산해관 문 열어주자마자 졸라 오잖아. 왜 산해관이 중요했냐면 지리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었다고 치자고. 청나라 군대가 베이징이 여기네? 그럼 이렇게 가면 가장 빠르겠죠. 그렇게 갈 겁니까? 아니죠. 요 밑으로 평지로 해서 가야죠. 뭐하러 이 산을 넘습니까? <laughs> 여기 있던 군대는 무조건 요 산해관이 있던 친황다오를 지나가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길로 가려면 요로 가야 했다. 요로. 요것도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산해관이 중요했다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오삼계가 산해관 문을 활짝 열어주자마자 중원까지 저렇게 단숨에 날아가죠. 근데 이때 자금성에 들어가 있던 이자성이 뭔 생각인진 모르겠는데 자금성에 불을 질러요. 그래 중국 사람들한테 이자성 욕 존나 먹어. 그래서 저때 불 질러가지고 자금성에 있던 유물들이 절반 이상 사라졌다 그런 얘기가 있어. 방금 전에 청나라가 저 중원까지 다 날렸다고 했죠. 그죠? 저게 어느 정도냐면 이자성이 베이징을 1644년에 먹었댔지. 이자성이 베이징을 입성한 다음에 42일 후에 청나라가 중원까지 싹 다 먹습니다. 겨우 42일 만에. 자, 그렇게 중국 대륙에는 이제 그 숙명의 대상, 임진왜란 때 조선에게 숙명의 대상이었던 10만 대군 넘게 지원해줬던 명나라는 이 지구상에서 온데간데 사라지고 이제 갑자기 중국 대륙에서 가쁜 청나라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청나라의 시대. 조선은 눈치 없이 세상 못 읽고 오랑캐 새끼들 욕만 하다가 결국 남한산성으로 튀었다가 인조가 머리 박고 그 다음에는 중국 대륙에 청나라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지도를 요거 보여주면 안 되겠다. 요 시점에서 그 유명한 광해의 중립 외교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여기까지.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